안녕하세요, 백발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 아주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5,000명이 되었습니다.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인춘의 도리.
아, 라면 먹어가면서 영상을 찍었고, 라면 부스레기 씹어가면서 편집을 하였고, 라면 국물에 밥 비벼 먹어가면서 악플에 대처했습니다. 고생한 옛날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니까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5,000명을 달성하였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봐주실 거죠? 오늘은 많은 중개사분들이 중개를 하면서 고객님이 매물이 마음에 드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도 부담스러워서 자신감이 없어서 이 멘트를 하지를 않는데요. 그 멘트는 바로 계약하시죠? 이 멘트입니다. 이 주변에 보시면 무대포로 일을 하는데 계약을 잘하는 부동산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정말 이 멘트를 많이 씁니다. 제 생각에. 아, 이만한 매물 없습니다. 계약하고 가시죠. 이런 멘트를 수도 없이 얘기를 합니다. 손님들한테. 이런 분들이 계약을 잘하고 돈도 잘 법니다. 이 초보 중개사님들은 부담감에 자신감이 없어서 생각하고 전화 주세요, 뭐 검토하고 전화 주십시오 이러고 손님을 보내는데, 뛰어난 사냥꾼은 목표물이 정해지면 어떻게든지 해결하려고 하지 다음을 기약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이 손님들을 대하시다 보면 의외로 결정장애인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우리 중개사들이 계약으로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 중개사들이 계약으로 이런 분들을 이끌어 주지 못하면 이런 분들은 1년 내내 매물 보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돈을 벌게 해주려면 우리 중개사들이 계약으로 팍 끌어서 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우리 중개사란 직업은 계약 잘 해줬다고 고맙다 고맙다 두 손 꼭 잡아주다가도 부동산 가격 떨어지면 요거 더 먹는 직업입니다. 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리면, 제가 건물을 사준 분이 계신데 이분은 주변 부동산에서 이상한 얘기를 들었는지 온 동네에다가 제 소문을 안 좋게 퍼뜨리고 다녔었던 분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뭐 동창회 나가서 뭐 자기 건물 이렇다 이렇다 얘기하니까 주변 친구들이 야, 그런 건물 어떻게 샀냐고 부러워하고, 세월이 지나서 건물값이 올라가니까 자기 발로 저희 부동산에 찾아오셨습니다. 고맙다고. 부동산이 다 그런 겁니다. 나쁜 놈이 되었다가 좋은 놈이 되었다가 다 우리 중개사들이 욕먹었다가 칭찬받았다가 하는 그런 직업입니다. 그분 이제 저한테 가장 많은 손님을 소개해주는 조력자가 되셨습니다. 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오늘 저를 찾아온 고객님은 나한테 계약을 하러 온 손님이다라는 마인드로 자신감 있게 얘기하세요. 손님 계약하시죠? 혹시 알아요? 기분 좋게 예 그러시죠? 라는 대답이 나올지. 마지막으로 대형 영화사에서 영화 섭외가 들어왔네요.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10,000명 찍어야 됩니다. 아.